최적의 몰입감을 선사하는 32인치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인터픽셀 IPQ3245는 180Hz의 초고주사율과 1ms의 빠른 응답 속도를 갖춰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QHD 해상도와 16:9 화면 비율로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커브드 디자인이 몰입도를 높여줍니다. 뛰어난 색감과 밝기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게임에 최적화된 다양한 모드와 기능을 탑재해 게이머들의 만족도를 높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와 함께 화면이 크고 부드러우며 밝아서 몰입감이 뛰어나다고 입을 모읍니다. 게이밍 환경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